봅시다. 얘를 봐야 되는구나. 젠장, 젠장, 영어과 내신 보충 2학기 대전 16. 아까 열어놓을 걸, 아까 열어놓을 걸. 넌 왜 이래? 둔두둔두둔. 항상 영상에 나오는데. 볼게요. 하나만 칩시다. In today's marketing and advertising soaked world. 어디 어디에서 하는 거지? 어디에서 하는 거야? 오늘날의 마케팅.
마켓.
마케팅에 판매하는 거. 그리고 advertising 광고 soaked.
섞인.
Soak가 무슨 뜻이야? 담, 그, 다, 적, 시, 다지.
네.
그럼 soaked 됐으면 뭐 어떻게 해?
담궈진.
담궈진, 적셔진이지.
네.
네가 생각하기에 광고에 적셔진 세계야. 광고가 많아, 적어?
많아요.
많아. 광고가 만연한 이런 표현 쓰는 거야. 그래서 형용사 잡아 쓴 거야.
네.
광고가 만연한, 광고 엄청나게 많은, 마케팅 엄청나게 많은 이런 세계에서 사람들은 뭐 할 수 없어? Escape.
탈출할 수.
벗어날 수 없어, 탈출할 수 없어. 뭐를? 브랜드를 벗어날 수 없는 거지. 어렵지 않지?
네.
The younger they are when they start using a brand or product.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네.
더 뭐 할수록 걔네가 어릴수록, 여기 형용사니까 어디 자리겠어?
어릴수록.
이 비동사 자리겠지? 그들이 더 뭐 할수록, 어릴수록 뭐 할 때 그들이 시작하는 거지. 뭐를 시작하는 거? 브랜드나 product를 사용하는 것을 더 어릴 때 시작할수록 the more likely they are to keep using it이지. 그럼 여기에 the 플러스 비교급 형태 이만큼 쓴 거 보이지? 얘도 어디 자리에 들어가야 돼 이게? 어디 자리에 들어가야 돼 이게?
비동사
그렇지. 어디 들어가야 돼? 이 자리에 들어가야겠지. 왜? Be likely to 동사 형태를 쓰는 거니까. 그럼 더 동사할 것 같다라고 하면 되지?
네. 네.
그럼 그대로 해석하면 돼. 더 뭐 할 것 같다고 하는 거야? 그들이 to keep 할 것 같다고 하는 거지. 뭐 할 것 같다고? 유지할 것 같은데 keep 다음에 동사 ing 나왔네. 그럼 뭐야? 계속해서 할 것 같다고 하는 거지.
네.
그것을 계속해서 사용할 것 같아. For years 해 동안 뭐 하는 해야?
오늘.
그치. 올해 하는 거겠지. 앞으로 올해 동안에 그것을 계속해서 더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하는 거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The 플러스 비교급 할 때 여기에 비교급의 형용사나 부사가 이렇게 올 거야. The 플러스 써가지고 여기 뭐 er 붙여가지고. 그럼 얘가 주어 동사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파악해야 해석하기가 편해. 그냥 뭐만 쓰면은 그냥 the 뭐 할수록 이렇게 하면 돼. 그건 별로 어렵지 않아. 근데 형용사 부사나 다른 명사 같은 게 들어올 수 있거든?
네.
그럴 땐 얘 위치를 찾아줘야 해석하기가 편해. 얘는 쉬워. 그냥 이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likely는 어디 자리야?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서 to부정사가 생뚱맞게 붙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서술형을 내기 좋은데 너네 뭐 서술 안 내니까. 그래서 브랜드나 어릴 때 사용할수록 더 그걸 계속해서 사용할 것 같다라고 하는 거지. 하지만 that's not the only reason. 그게 뭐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뭐가? 회사들이 are aiming 목표로 하고 있는이지. 뭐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야?
그들의
광고를 어디에?
어린 소비자.
어린 소비자들에게 목표를 하고 있는 유일한 이유는 아니라고 하는 거지. 당연히 여기 뭐가 생략된 거겠어? Why가 생략된 거겠지. 관계 부사. 뒷절이 완전 불완전? 완전하지. 어렵지 않지?
네.
그래서 얘기합니다. A as James U. McNeil이라는 교수야. 어디 교수야? 텍사스 A&M University 교수가 put it 뭐 한다고? 그걸 논다라고 하는 거지. 그 다음 뭐 나와? 큰 따옴표 같은 거 나오지. 이런 말 같은 거 나오잖아. 그럼 이 put은 무슨 뜻이 되는 거야?
말하다.
말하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걸 말합니다. 뭐라고? 75% of spontaneous food purchases가 can be traced 될 수 있네. to a nagging child한테. Can be traced가 서술어겠지. 그럼 이 앞에 있는 건 뭐가 돼? 주어가 되겠지. 75%지. 뭐해? Spontaneous. 뭔 뜻이었어?
자발적.
자발적인 음식 구매?
즉흥적.
그렇지. 그게 더 좋지. 아까 자발적이랑 뭐도 있다 그랬어? 자발도 있고 즉흥도 있다 그랬지?
네.
자연스러운도 있어. 즉흥적인을 말을 해 여기서. 즉흥적인 음식 뭐가 구매의 75%가 can be traced 어떻게 될 수 있다고? 추적 될 수 있지? 어디로 추적되는 거야? Nagging child. Nag 하면 뭐 하는 거야? 겁나게 잔소리하다, 바가지 긁다 이런 거야. 짜증나게 하는 거야. 그럼 뭐 하는 거야? Nagging child. 잔소리하는 엄청 바가지 긁는 애들이야. 여기서는 뭐는 조, 아이고 안 써져? 조르는이라고 쓴 거겠지. 굉장히 짜증나게 막 앵앵거리는 조르는 애들에게 뭐 할 수 있다고? 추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게 뭔 말이야?
75%의 즉흥적인 구매가 막 짜증나게 조르는 애들한테 추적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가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뭐야? 무슨 뜻이게?
애들이 조르면 산다.
그렇지. 애들이 졸르면 사준다고 하는 거지.
네.
좋아. And 그리고 one out of two mothers. 어렵지 않지?
네.
One out of two mothers니까 두 명의 엄마 중 몇 개? 한 명이. 그리고 will buy 뭐 할 거라고? 살 거예요, 음식을. 단순히 뭐 때문에? Her child request 그거를 뭐 하기 때문에?
요구해.
요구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 당연하지. 애가 사달라는데 안 사주겠어? To trigger desire in a child is to trigger desire in whole family 하는 거겠지. Is가 서술어겠지. 그러면 뭘로 쓰는 거겠어? 주어로 쓰는 거지. 명사로 쓰는 거지. 뭐 하는 거? Trigger. Trigger. 땡기는 거잖아. Trigger 뭐 하는 거? 유발하는 거지. 뭐를 유발하는 거야? Desire. Desire.
바래.
욕구나 욕망이나 욕구 같은 거겠지. 어디에 있어서? 애들한테 있어서의 그 욕망을 뭐 하는 거? 땡기는 거, 유발하는 것이 is to trigger 뭐 하는 거라고 하는 거야? 어떤 욕망이나 욕구를 마찬가지로 유발하는 거지. 어디에 있어서? 전체 가족에 있어서를 말하는 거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애의 욕망을 뭐 하는 거야? 이거 원래 형용사 형태로 쓴 거야, 이렇게. 애 안에 있는 욕망을 뭐 하는 거? 유발시키는 것이 뭐 하는 거야? 전 세계란다. 전체 가족의 욕망을 뭐 하는 거야? 유발시키는 거라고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애가 사야만 뭐 어른이 먹을 것도 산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잡을 수 있지?
네.
In other words, 뭔 뜻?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해서 애들은 뭐 하고 있어? 갖고 있어.
가지고 있어.
Power, 힘 over spending in their households. 여기는 over는 뭐게? 뭐뭐 보달까?
아니.
뭐뭐에
나.
대해를 얘기하는 거겠지. 뭐에 대한 힘을 갖고 있는 거야? 구매하는 것이잖아. 쓰는 거잖아. 어디에 있어서?
집안.
그치, households. 집안 이런 물건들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걔네 집에 있어서의 그런 소비하는 것에 대해 힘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네.
애기들은 또 뭐 하고 있어? 힘을 가지고 있어. 뭐에 대한? 그의 그치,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한 힘을 갖고 있지. 그리고 또 걔네는 갖고 있어. 힘은 뭐에 대한? 그들의 babysitters, 보모지. 보모에 대한 힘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애가 떼쓰면 다 들어주니까. That's why 뭐게?
이유이다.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다라고 하는 거지. 그럼 that's why 다음에는 원인이 나와, 결과가 나와? 이게 때려 맞춰보세요.
원인.
원인이면 여기 뭐 쓰게?
결과.
그치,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쓰겠지. 얘가 뭐가 나오는 거 다음에 원인이란다. 결과가 나오는 거야.
원인 뒤에 뭐가 나오는? 원인은 앞에 뭘 쓰는 거야? Because를 쓰는 겁니다.
네.
알겠지? 그래서 that's why 이게 뭔 이유라고 하는 거야? 회사가 사용하는 이유지. 뭐를? 속임수를. To manipulate their minds지. Manipulate가 뭐게? 조작하다. 맞아. 조작하다. 그들의 마음을 뭐하기 위해서?
조작하기 위해.
조작하기 위해서. 여기서 their mind는 누구겠어?
애들의.
애들의 마음이겠지. 그치. 조작할 트릭, 속임수를 쓰는 이유입니다 라고 하는 거겠지. Because를 넣으면은 그럴싸한데 의미가 안 맞아.
네.
Children can be influential. 뭐 할 수 있어? 되게 영향력이 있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거겠지. 어디에 있어서? 마케팅에 있어서. In and of themselves 하는 거겠지.
네.
여기에 있는 거 in and of itself 하면은 뭔 뜻이게요?
그들 자체로.
그 자체로라고 하는 거야. 맞아. In itself가 본질적으로 본래 이런 거지. of itself가 뭐 저절로잖아.
네.
그걸 합쳐서 만든 것 같아. 알겠죠?
네.
그래서 그 자체로 마케팅에 있어서 영향력이 있다라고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여기에 themselves 쓴 거 보여?
네.
왜 themselves 쓴 거야?
주어가 children.
그렇지, children이니까. 이거 찾으면 in and of itself로 나와. 사전으로 찾으면 이런 식으로. 근데 무조건 it이야?
네.
아니야. 재귀대명사니까 주어를 쫓아가야겠지? 그래서 뭘? themselves 하면 되겠지. 그래서 애들 그 자체로 마케팅에 있어서 영향이 있을 수 있어. due to 뭐 때문에지?
네.
뭐 때문에요?
그들의 능력.
그대 능력. 뭐 할 능력이 이게? 뭐 할 능력이 이게? Direct. 동사랑 무슨 뜻이야?
지목하다.
지시하다는 거지. 디렉터 감독이잖아. 지시하는 사람이지? 지시할 능력이지. 뭐를 지시하는 거야?
부모의.
부모의 구매를 지시할 하는 능력 때문에 하는 거겠지.
네.
이해됩니까? Due to는 전치사지. owing to랑 because of랑 같은 말이죠.
네.
그래서 그냥 평범해.